여러분 안녕하세요. 북에서 온 바다소녀입니다. 네, 오늘은 새로운 게스트가 계세요.
여러분,
인사 부탁드립니다.
아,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북한에서 온 광아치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북한에서 온 광아치입니다.
<laughs> 탈북하는 중에 가장 힘들었던 순간 있나요? 중국에서 한국까지 오는 순간 중에.
육체적으로 힘들었던 거는 그 쿤밍이라는 데 가가지고 산을 넘거든요.
아, 그렇죠.
산을 한 10시간 걸어야 돼요. 아, 무슨 산을 하나 넘으면 또 있어. 넘으면 또 있어. 아, 너무 힘들더라고 진짜. 막, 아, 막 진짜, 진짜 너무 힘들더라고요.
힘들죠.
막 욕 나오고 막 너무, 예, 막 다리 힘이 안 들어가고 그 정도로 걸었거든요.
힘이 안 나죠, 이게 막.
그게 제일 몸으로 힘든 건 힘든 거였고, 그리고 이제 심적으로 힘든 거는 한번 <laughs> 잡혀갈 뻔했었거든요.
음,
2008년이 중국에서 이제 베이징 올림픽 기간이었어요. 근데 이제 공산당 나라다 보니까 이제 국민, 그 자기 나라 인민들 다 조사를 한단 말이에요. 호구조사 이런 거 하는데 그걸 막 다녀.
네네.
근데 우리 동네 안 왔었어요. 나 맨날 이제 엄마 없을 땐 집에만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날따라 유독 밖에 나가고 싶은 거예요.
음.
그래서 유일한 친구가 담배였거든요. 원래 이제 창문 열고 막 피웠었는데, 아, <laughs> 친구 없었어요.
아, 나 사람 이름 말하는 줄 알았어.
아싸였어요, 아싸. 아, 그래가지고 그날따라 한번 바깥 공기 한 5월인가 그랬어. 막 딱 막 날씨 다 따뜻해질 때.
음, 어,
아, 나도 한번 이씨 왔는데 근데 왜 두더지도 않고 맨날 여기 있어야 되나 막 이런 생각이 나갔어. 이런 게 자유구나, 이런 자본주의구나 하면서 딱 한 대 만끽하고 딱 올라왔단 말이에요. 우리 집 32층이었는데 엘리베이터 딱 내려오는데, 그러니까 엘리베이터 이렇게 딱 문 딱 열리면 이렇게 들어가면 한번 우회전 우회전하면 집이란 말이에요.
네.
딱 내렸는데 이제 복도에서 웅성웅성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 진짜 그 쎄한 느낌 있잖아요.
아, 있죠, 있죠.
엄청 쎄하더라고. 근데 뭐 어떡해 어떡해 뭐 분명 이제 엘리베이터 열리는 소리 났을 테고, 에이 싹 봤는데 우리 집 앞에 공안 두 명이랑 어떤 사복 입은 사람이 문 두드리는 거야.
어,
아, 그래서 딱 눈 마주쳤죠.
그래서,
그러니까 돌자마자 우리 집이었거든요. 딱 눈 마주쳤잖아요. 아, 근데 여기 사냐 물어보는 거예요 나한테 중국말로.
응,
아, 맞다, 산다. 왜? 했더니 아, 뭐 자기 뭐 여기 뭐 파출소에서 나왔는데 그 뭐냐 그 이런 것 때문에 조사하러 왔다.
응.
나 근데 중국말 할 줄 알았거든요. 그때 막 공부 열심히 했거든요.
어, 어, 다행이다.
그래서 언어적으로 조금 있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빨리 습득력이 있었던가 보다. 오,
아무튼 그래가지고 좀 어느 정도 할 수 있었지. 그래서 뭐야, 넌 뭐, 신분증 보여달래. 아, 걔 뭐 신분증, 아, 신분증 없다.
네.
없네요. 왜 없냐? 아, 나 중국 사람 아니다. 했죠.
뭐요? 그래서 아, 나 한국 사람이다. 뻥쳤죠. 우리 집 뒤에 랴오닝 따시에 해가지고 이제 연영대학교라고 있었는데 거기에 이제 한국 애들이 유학생이 꽤 있더라고.
오,
그래서 나 여기 유학생인데 이제 딱 새학기 시작될 때였단 말이에요.
오, 우와.
아, 이제 왔다. 온 지 얼마 안 됐다.
음,
아, 그러냐? 여권 보여줘. 그래가지고 여권 없다.
어,
여권 어디 갔냐? 아, 우리 어머니가 여기 파출소에 그때 막 KBS 1 1TV에서 중국 베이징 올림픽 막 하면서 이제 그 뭐 어디 가면은 여행객들은 이제 파출소 가서 막 방문 신고 이런 거 해야 된다고 막 들은 지역이 있었거든요.
네네. 어, 우와.
그래가지고 아, 엄마가 가지고 파출소에 이렇게 신고하러 갔다라고 했더니 뭐 그러냐 하면서 주민번호 불러달래요. 주민번호 모르잖아요.
어, 어,
한국 주민번호 없잖아. 근데 이제 중국에서 맨날 집에서 이제 할 일이 없으니까 뭐 할까 나 게임 하고 싶어가지고 계속 막 온라인 게임 하려고 했는데 회원가입을 하래. 이렇게 회원가입 하려고 해봤더니 뭐 주민번호 13자리 입력하세요. 계속 나오는 건데 주민번호 없잖아. 못했잖아요. 그래서 알았던 게 아, 한국 주민번호 13자리구나.
어.
요건 알았지. 그러니까 지금 아무 숫자나 13자리 막 불렀죠 뭐. 그래서 적고 가더라고요. 집에 들어가서 오줌 쌌잖아요. <laughs> 그리고 엄마 전화 죽을 뻔했다고 막.
아,
그때 진짜 나 그때 생각했던 게 진짜
세상에. 페트꼴이 되게 좋네요.
아, 정신만 똑바로 차려야 된다.
정신만.
아, 진짜 그 생각했다니까.
와,
아, 그래 나는 어차피 이판사판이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발버둥 치다 발버둥 쳐봐야지 하고 침착하 침착 여기 막 쿵쾅쿵쾅 뛰는데 난 한국 사람이야 한국 사람이야 침착하자 너 중국말 할 줄 알아 그 얘기했죠.
어, 그 뭐, 음. 근데 주민번호 앞자리 여섯 자리 빼고, 네,
앞자리는 태어난 해잖아요. 모르지.
이상했을 텐데?
뭐 그러니까 잘 말했나 보죠.
걔들이 한국 그걸 몰랐나 보네, 그러면?
아무 숫자나 다 불렀는데 그냥 잘 말했나 보죠.
세상에.
그냥 넘어갔으니까. 그리고 난 사실 앞자리가 그 생년월일이란 것도 여기 와서 알았어요. 그냥 13자리인 것만 알았지.
게임이 살렸네.
아, 혹시 유튜브 보시는 중국에게, 아, 중국 유튜브 안 되지?
안 돼요, 안 돼.
아, 안 되지. 그거 알아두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한국 주민번호는 13자리고 앞자리는 생년월일이거든요. 혹시 중국 경찰이 물어보면 그렇게 대답하시면 돼요. 아무 숫자나.
생년일은 맞아요. 네. 야, 근데 진짜 이런 거는 북한에서 이제 탈북하는 사람들이 알면 좋긴 하겠다.
그치. 아, 물론 <laughs> 그런 상황이 안 벌어지면 좋긴 하지만,
아, 네, 더 좋긴 하겠지만, 오, 근데 진짜 위험했네요, 엄청.
아, 그때, 아, 나 죽었구나 싶었죠.
오, 또 있어요?
두 번째로 한 번 또 죽을 뻔한 게 있었는데, 이제 심양에서, 제가 심양에 살았었는데 시타라는 곳이었어요.
세상에.
거기서 이제 한국 오려고 여러 사람이 제가 모여서 그 가려고 그 기차역에 갔단 말이에요.
음,
심양에 베이잔이라고 해가지고 그 기차역이 있어요.
네네.
거기서 기차 타면 한 방에 간대요. 그래서
저도 아마 거기 거쳐왔을 거예요. 아, 네.
라오스로 왔다고 했죠. 아마 같은 길일 거예요. 여기 딱 갔는데 이제 뭐 저희 어머니랑 저 통과, 뭐 뒤에 어떤 누나 통과, 그 어떤 아주머니랑 걔네 애기들 통과, 그리고 맨 뒤에 어떤 형 있었는데 이 형이 이제 중국에 산지 뭐 10년 넘었대.
음.
중국말 엄청 잘한단 말이에요.
오, 10년이면 뭐, 네.
거의 뭐 중국 사람이에요. 근데 본인이 북한 말로 때를 못 벗었다고 하잖아요. 아, 누가 봐도 조선 사람이야.
아, 그래요?
응. 진짜 누가 봐도 조선 사람이야.
10년 살았는데.
응. 그래서 경찰들이 딱 보고 부른 거지. 야, 너 일로 와봐.
음.
하여튼 너 뭐 어디서 왔냐 했더니 막 아, 중국말 잘하니까 아, 어디서 왔다고 했겠지. 저 시골 얘기했더니 막, 아, 신분증 보여달래 했나 봐요. 근데 우리 그때 가짜 신분증 만들었거든요. 혹시나 해서.
어,
근데 이 형이 그거를 보여준 거야. 보여줬는데 바로 알지, 가짜인데. 그래가지고 뭐야 뭐야 너 왜 가짜 갖고 다녀?
아유.
하고 나 뒤졌는데 우리 신분증 다 갖고 있었단 말이야, 그 형이. 그 사진 다 있잖아요. 그래서 뭐 야 뭐 너희 뭐야 했더니 이실직고 한 거지. 다시 뭐 我们是从北海来的 우리는 북한에서 왔는데 예 됐다 난리 난 거지.
어, 그러면 그 사람이 불었으면 그 일행들이 옆에 있었을 거잖아요.
아, 우리 먼저 들어갔었지. 통과돼서.
헉? 그러면,
그러니까 일부러 몰려 안 가고 따로따로 갔단 말이야. 우리 먼저 가고 먼저 가고 먼저 가고 그리고 우린 역사에 다 들어가 있었어요.
근데,
들어가는데 막 잡으러 오지.
그래도 잡으러 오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막 다 흩어졌어요. 흩어지고 막 우리 엄마랑 나랑은 거기 무슨 책방 딱 들어가서 막 싹 들어가서 책 보는 척하고 막 아무도 모르는 글자 경찰 지나면 다시 나와서 막 숨어 숨어 다니다가 봤더니 2층에 창문이 열려 있더라고. 창문 타고 막 내려와가지고 도망갔죠.
어.
집으로 다시 택시 불러가지고.
어,
그때 어휴. 아니 사실 그때는 그 전보다는 덜 무서웠어요. 어쨌든 이거는 그래도 내가 살아날 확률이 더 높으니까.
아, 뭐, 도망가면 되니까.
내가 잘만 도망가면 되니까. 거기는 첫 번째는 이제 눈앞에 있는데 너무 무섭더라고.
숨바꼭질 잘하면 돼. 바로, 오, 진짜 어린 나이인데, 그런 이제 한 번 사람이 이제 극도로 긴장하고 이러면 그게 그냥 넘어갈 수 있는데, 그게 몸의 그 긴장감이나 그런 공포심이 숨어 있잖아요.
예. 아, 확실히 그 중국에 있는 내내 긴장해 살았던 것 같아요. 진짜 그 있는 동안 내내 긴장을 놓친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치, 이게.
완전.
와, 어, 지금 생각하면 너무 끔찍하다.
예.
예, 잡히면 이제 엄청난 일이 날 기다리고 있는 거잖아요.
아, 그쵸.
북한이라는 것이.
그 저는 그런 생각했어요. 만약 중국에 있다가 잡히게 되면 뭐 어떻게 차에 실어 갈 거 아니에요? 차에 실어 가면은 이제 물론 뭐 중국은 좋으니까 보트에 실어 갈지 모르겠지만 북한은 무조건 트럭에도 실을 거 아니에요?
음,
그럼 트럭에 뛰어내려야겠다 그냥. 머리부터 뛰어내려야겠다. 그냥 혼자 자살해야겠다 이 생각밖에 안 했어. 그 잡혀가느니 그냥 중에 낫다 이런 생각해가지고
그게 열 몇 살 때인데,
17, 18 이때지.
다 그 다시 잡혀가서 그렇게 막 하는 게 더 끔찍하더라고요, 저는.
그럼 북한에 있을 때 혹시 그런 사람들 본 적 있나요? 탈북하다 잡혀서.
총살 당한 거 같다니까요, 저. 아, 제가 말 안 했구나. 이제
아까 네, 광아치님 네, 채널에서 이야기하면서 듣기는 했습니다.
그 북한에 있을 때 제가 이제 나오려고 딱 결심하고 있을 때 그 북한은 공개 처형, 뭐 공개 재판 이런 걸 많이 해요.
그렇죠.
예, 그래갖고 뭐 갑자기 학교 행사한다고 막 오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막 갔더니 청진에 수성천이라고 있는 거 알아요?
네, 알아요.
수성천. 그 한강처럼 생겼잖아요.
네네.
그 수성천 둑에서 총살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럼 강물에 던져버려요?
아, 강물 던지진 않지.
아니죠.
예. 그 물 위에다 매다 놓은 건 아니고 그 둑 앞에서 이제 해가지고 하는데 그 제목이 한 명은 살인, 한 명은 무슨 마약, 한 명은 탈북하다 잡힌 거.
아, 뚝에서. 음,
그래가지고 딱 보니까 아, 나도 잡히면 저렇게 되겠구나. 그러니까 어차피 죽을 거.
되게.
저렇게 망신 나눠 죽으니 그냥 혼자 죽자. 뭐 사실 그 생각을 했어.
근데 이게 어린 나이인데 사실 그 나이면 대학 입시 준비하고 막 수능 보고 한국에선 그럴 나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건 한국 기준이고.
그러니까 이게 그리고 보편적으로 학교 졸업하고 이제 성인이 되기 전에 학생들이 갖고 있을 생각은 아니잖아요. 근데 북한이란 사회가 얼마나 공포적이었으면 내가 잡혀서 북한에 갈 바에는 죽겠다라는 마음을 먹는다는 건 진짜 아, 그만큼
그쵸, 그쵸. 그치. 확실히 북한에 있을 때는 그닥 뭐 목숨에 대한 귀함이 없었던 것 같아요.
아 맞아 그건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닥 아니 뭐 장군님에서 목숨 바친다고 막 하잖아요.
음.
진짜 그럴 생각 했잖아요.
아 맞아 맞아
아, 난 진짜 그런 생각했었거든. 막 전쟁 나면 아, 핵폭탄 두고 뛰어든다.
맞아요.
장군님 감이가 이제 내가 한다. 뭐 이 생각 했었거든요. 지금 절대 못하지.
길령저예요?
아, 그치 기령조 아 이런 거 되고 싶었지.
나 아, 맞아. 집에 불이 나면 초상화를 이제 안고 나오지.
아 그거는 저는 그때 그거까지 할 생각은 없었어요. 아 저건 좀 오바다 이런 생각 많이 했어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예.
어,
그렇게 막 악질 빨갱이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전쟁이 나면 근데.
왜 그러냐면 그러니까 북한에서 군대를 10년 가잖아요. 10년 가는데 군소리 없이 가는 게 뭐, 와, 씨, 내가 왜 가지라는 생각보다는 뭐 물론 뭐 김일성, 김정일 지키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아마 전쟁 나게 되면은 우리 부모, 우리 고향, 내 가족, 내 형제가 이제 적들의 손에 짓밟히기 때문에 그걸 지켜야 된다. 사실 그런 생각이거든.
아, 맞, 아, 아, 그쵸.
우리 맨날 보여준 영화가 그거잖아요. 막 전쟁 때 막 와가지고 미군이 막 사람 목 쏠고 막 강간하고 이런 거 보면은 이제 저희 우리 가족이라고 하면 아 저건 내가 내 손을 지켜야지.
세뇌교육 엄청 사람 죽이고, 그쵸.
뭐 사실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세상 교육이라는 게. 그래서 사실 그래서 나는 뭐 군대를 뭐 당연히 가야지 뭐 이렇게 생각했었거든요. 10년이든 20년이든 그 차이였던 것 같아요. 아무튼 그렇게 뭐 일련의 사건들을 거쳐서 이제 남한에 와서 지금은 잘 뭐 잘 살고 있나 잘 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네, 행복하세요, 지금?
네.
아, 대답이 너무 쉽게 안 나오네요.
행복하지 못한 것 같아요.
왜요?
원래 이제 예전에 나였다면, 그러니까 그때 2008년에 강을 건너던 광아치였다면 지금 충분히 행복하겠죠.
네. 그쵸.
행복하고도 남지. 근데 이제 한국에 한 10년 동안 넘게 살다 보니까 이제 행복의 기준이 맞춰지는 거예요. 다른 일반 한국 사람들이랑 똑같이. 그러다 보니까 물론 뭐 기준을 어디에 두냐에 따라서 행복하기도 하고 아닐 때도 있는데, 저는 좀 욕심이 많은 사람이더라고요. 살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아직 그 욕심을 채우려면 멀었기 때문에 아직 완벽하게 행복하진 않다. 하지만 행복해지려고 노력하는 중이다 라고 말할 수 있네요.
네. 네, 저는 비교적 쉽게 탈북을 해서 이렇게 막
저도 근데 쉽게 한 편이에요. 솔직히 안 잡혔잖아요, 저는.
그러니까 저 다 그렇긴 하죠.
예.
그러면 이제 쉽게라고도 할 수 있는데 이게 사실 보편적으로 세계 그냥 평균 놓고 봤을 때 뭐 힘들게 사는 나라도 있긴 하지만 참 북한이란 나라에 태어난 이유 하나만으로 저희가 그런 일들을 겪은 거잖아요.
그치. 이제 그 기준으로 보면 저도 행복한 거고, 예, 그런 거죠.
그쵸. 그래서 저는 뭐 앞으로의 내가 해야 될 것들, 하고 싶은 것들이 너무 많긴 하지만 현실 비교해보면 참 많이 좌절되잖아요.
그쵸.
근데 과거를 생각해보면 모든 것들이
솔직히 과거를 생각하면 우리 지금 여기 와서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앉아 있어도 돼요. 그래도 행복해야 돼. 맞아, 컵라면 먹으면서.
그럼요.
아니, 북한에 있을 때 컵라면 먹는 게 명절 때만 먹을 수 있는 건데.
그렇죠. 컵라면 전 아니요 없어요.
먹어본 적 있어요? 난 있어요. 어떻게 먹어봤냐면, 그 명절 때
역시 달라요. <laughs> 레벨이 달랐어.
막 중국에 이제 막 셰프 하러 다니는 사람이 있었거든요. 그 아저씨가 막 갖다 줘가지고 우리 집엔 또 친하니까 꽤 먹어봤지.
아, 네네.
뭐 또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야, 이게 막 특식이구나 했는데 그 아저씨 말하는데, 아우, 저 중국에서는 먹을 게 없으면 그냥 먹는 거래.
맞아요. 라면 맛있었죠.
솔직히 나는 그게 뻥인 줄 알았어요. 진짜.
뻥이라 믿을 만하죠. 북한에서 잘 살아야 먹는 건데.
진짜 그렇더라고.
네, 진짜 저희 앞으로 살아야 될 날들 행복하게 삽시다.
네, 여러분 매사에 하시는 일 다 행복하시고요.
네.
바다소녀님도 마찬가지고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뭐 재밌었으면 바다소녀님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광아치님 유튜브도 네, 부탁드립니다.
제 유튜브 밑에 링크 들어갈 거예요.
<laughs> 네, 오늘은 광아치님의 북한에서 삶이랑 그리고 탈북하는 과정에서 가장 힘들었던 순간들에 대해서 이야기해봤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이거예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이거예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하시면 돼요.
이거 해주시면 돼요.
오케이.
네, 여러분 오늘도 감사합니다. 네.
저는 아무리 유튜브에도 이거는 진짜 익숙해지지 않는 건 너무 어색해요.
<laughs> 이게 안 돼요? <laughs>